에펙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에펙러입니다. 오늘은 AI로 모션 그래픽을 시도해 볼 건데요. 제가 메인으로 쓰고 있는 kling AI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비디오 생성으로 들어가서 준비한 이미지를 넣어 보겠습니다. 예능 타이틀을 배경만 있는 것과 로고도 있는 것 이렇게 두 장을 준비했습니다. 스타트 프레임에 배경을 넣어주고 엔드 프레임에 로고를 넣어줄게요. Dynamic, energetic, opening, 타이틀, motion graphic 이런 내용을 넣고 생성해 보겠습니다. 과연 제가 구체적으로 요구하지 않았더니 노란 아이콘들을 활용해서 등장하도록 만들어냈네요. 쓰기에는 애매하지만 잘 만들긴 했네요. 한 번 더 만들어 볼게요. 이번에도 똑같은 프롬프트로 만들었더니 거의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빛만 조금 더 추가됐네요. 아예 구체적으로 요구를 해볼게요. 구겨진 종이가 펴지면서 나오도록 해보겠습니다. 프롬프트 적어주고 과연 엄청 잘 나왔네요. 이 정도면 바로 써도 되겠습니다. 지금 배경이 지저분해서 그런데 이 원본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다면 아이콘들은 다 눈을 꺼놓고 타이틀만 AI 돌려서 합칠 것 같아요. 속도가 느리니까 에펙에서 손 좀 보겠습니다. Enable Time Remapping으로 속도 키프레임 간격 조절해주고 그래프도 만져주면 어때요? 리얼하게 나왔죠? 이번에는 피지컬아시아 로고를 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요구사항을 적어볼게요. 한 글자씩 임팩트 있게 나오도록 요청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운데 웬 사람이 하나 나타났네요. 글자가 하늘에서 떨어지고 느낌 자체는 좋은데 한글이 뭉개져서 쓸만한 것 같진 않네요. 프롬프트 조금만 수정해서 다시 해볼게요. 이번에도 비슷하게 나왔네요. 프롬프트를 계속 손보면서 만들어 보면 더 괜찮은 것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정도로 하고 다음 이미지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방구석 1열이라는 로고입니다. 입체감이 없는 플랫한 디자인이라 잘 나올지 모르겠네요. 프롬프트는 그냥 간단히 적겠습니다.
이미지가 캐주얼해서 그런지 알록달록한 컬러와 함께 캐주얼하게 나타나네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엔드 이미지 없이 앞에 한 장만 넣고 그냥 돌려볼게요. 그러면 좀 황당한 모션이 나왔네요. 요구를 구체적으로 안 했더니 웃기게 나와버렸네요. 이어서 다음 이미지 가보겠습니다. 스타트와 엔드 이미지 넣고 프롬프트는 그냥 이대로 생성해 볼게요. 너무 단순하게 나와버렸네요. 프롬프트를 좀 적어 오겠습니다. 로고가 회전하고 파티클 흩날리도록 이렇게 적어주고 다시 생성해보면 생각보다 잘 안 나오네요. 종이 파티클을 다 빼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배경과 파티클을 구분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예전에 레이어 분리해서 모션을 만들었던 캐릭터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미지 그냥 한 장만 넣고 어떤 움직임을 만들어줄지 한번 볼게요. 구체적으로 요구를 안 했더니 감은 눈은 떠버리고 칼을 두 자루나 사용하네요. 이것도 프롬프트를 바꿔가면서 여러 번 뽑다 보면 나름 괜찮은 컬이 나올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즐겨 사용하는 회전 효과 한번 만들어 볼게요. 360도 Y축으로 돈다라고 적어주고 햄버거 이미지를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회전하는 햄버거가 만들어집니다. 지금 뭔 오징어링 같은 게 생겨났는데 이거 몇 번 다시 생성해주면 나아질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작업할 때 멈춰있는 이미지 말고 회전하는 이미지를 넣으면 더 멋지게 만들 수 있겠죠. 이런 3D 이미지도 그냥 모델링 할 필요 없이 이렇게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만든 것들을 보면 모션 그래픽은 아직 어린이 수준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마 이것도 엄청 빨리 따라잡힐 거예요. 그리고 프롬프트를 잘 쓰고 여러 번 돌려보면 저보다 좋은 결과물을 뽑아낼 수 있을 거예요. AI를 지금 서브로 사용하고 있는데 조만간 AI를 메인으로 쓰면서 작업할 날도 멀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사용한 AI는 Kling이었습니다. 사용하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새로 사용하시려는 분들 모두 본문에 있는 제 링크로 들어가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는 더 유용한 튜토리얼로 돌아오겠습니다.